손이형, 손 이렇게 해주셔야죠 반글 그러니까 이 여러분도시라고 야손 비세요 손 비세요 하나요 마음 속으로 비세요 아? 마이크 들고 만 하나 비슷할게요 아, 자, 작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니다 반갑습니다. 막문병 씨 무슨 소원 비었어요? <웃음> 결혼이요? 평생 <laughs> 곡식으로 <laughs> <laughs> 살게 해달라고 그랬어. <laughs> 아, 조금 난리 나겠네. 서진씨! 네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감사 그, 저는 써야 <laughs> 되는데. 저는 한번도안 해. 아, 여기, 여기, 살짝 조금 뒷부분만 했어요. 서진씨가 빨리. 손 모빌었어요. 아, 저는요. 욕심 좀안 해. 아, 자, 조커, 시스템, 어. 조용히 좀 하시죠. 아, 예, 아요